그러면 IMF가 일어나서 IMF가 우리나라의 경제 주권을 어, 찬탈하고 나서 음. 그럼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느냐? 우리나라가 그때 이후로 어떤 체제가 되느냐를 한번 논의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외환위기 이전에 대한민국의 그 국가 발전 모델이라고 할까요? 이건 이제 어, 토건국가, 일본식의 그것과 어, 그 발전국가 모델 결합이었다고 생각돼요. 그런데 어, 외환위기를 지나면서는 어, 발전국가 모델은 많이 해체가 되죠. 해체되고 그 다음에 남는 거는 이제 일본식의 토건국가 모델은 여전히 완강하고요. 그래서 지금 뭐 정말 신물나, 신물나게 경험하고 있습니다만 완강하고,
토건국가라는 게 주로 건설사를 위주로 한 구- 경기 부양.
건설사만이 아니라요. 그건 이제 그 부동산 불로소득, 부동산을 통한 어떤 자산의 증가, 아, 이런 거죠. 그, 그 또 이제 부동산 연관된 어떤 산업 위주의 정책, 자원 배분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어, 일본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토건 국가인데 대한민국이 이제 일본 뺨을 어, 수십 번 때리고 남을 정도의
네, 우리나라 전체 지디피의 그런 어떤 토건적으로 발생하는 지디피가 대략, 대략 어느 정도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뭐 그 건설 투자가 단연 일 등이죠, 오이시디에서.
뭐 우리나라 오이시디
그러니까 투자로 보면은 설비 투자, 건설 투자가 있는데 설비 투자는 한 오이시디 사 등 정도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투자율이 그렇게 낮은 건 아니거든요. 예, 예.
투자를 많이 하긴 하는데
근데 건설 투자는 일 등이고, 단연 일 등이고.
단연 일 등.
예.
일본보다 더.
그렇죠. 예, 일본보다. 예. 그런 게 이 토종국가의 그 속성은 구십 년대까지도 그랬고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거죠.
네.
예.
거기에 이제 외환위기 거치면서 들어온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신자유주의, 그러니까 일종의 시장 만능주의일 거예요. 이 모델이 이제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일본식 토건국가와 어, 신자유주의 모델이 결합했는데 이 결합하는 방식이 아주 나쁘게 결합했어요. 그러니까 나쁜 것만 결합했어요. 좋은 점도 있거든요, 분명히. 이게 그러니까 미국식 자본주의가 다 나쁩니까? 그렇진 않아요. 예를 들, 예를 들자면 지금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제 사태로 지금 떠들썩합니다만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떤 겁니까?
그렇죠.
이건, 이건 그냥 예, 분식회계인데 쉽게 말하자면 사기를 친 거예요.
분식회계 사기친 거죠, 사기.
사기를 쳤는데 사기도 아주 극악한 사기예요. 왜냐하면 사기도 이제 급수가 있는데 예를 들자면 상장을 한 다음에 상장을 한 다음에 분식회계를 했어요.
<laughs> 사기 될 수가 있어.
기업 실적 조작, 조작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러면 뭐 그것도 나쁜 짓이지만 좀 덜 나빠요.
음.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은 상장 요건이 안 돼요.
급수가 좀 낮은 거고. 사기를 쳐서 상장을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장을 못 하는데 사기를 친 거예요. 상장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건 가장 극악한 범죄고, 예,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근간을 흔드는 거죠.
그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실감나네요. <laughs>
이건 근간을 부정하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이건 정말 가장 극악한 범죄거든요.
근데 만약에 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재용 같은 사람은 감옥에서 못 나와요. 죽을 때까지.
뭐 실제로 엔론 사태 때 감옥 가가지고 아직 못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 사람 영원히 못 나와요. 뭐 그런 거거든요.
<laughs> 분식회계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 안 하고 있잖아요. 미국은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신자유주의 얘기하지만 아주 나쁜 것만 지금 어, 배워서 굉장히 나쁜 식의 결합이 됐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서 제가 그 IMF 체제의 수혜를 많이 받았구나라는 생각도 <laughs> 들었던 게
음,
음, 금융?
IMF <laughs> 금융적으로 IMF 때 어, 그 미국 그냥 외국 자본이 우리나라에서 금융기관을 설, 설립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 금융시장을 완전 개방하게 되는데 사실 그런 회사에서 제가 이제 일했던 거거든요.
네.
아, 아, 고액, 고액 연금으로 받아가면서.
헤지펀드 같은 자, 자본에서 선물 옵- 선물 옵션이라고 하는. <laughs> 근데 우리나라에서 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에이티엠, 그러니까
음.
아, 에이티엠이라고 불러요?
현금 인출기라고 실제로 불러요.
현금 인출기.
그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별명이에요.
음,
네.
국제적으로 우리나라는 현금 인출기다.
음,
음.
언제든지 넣었다가 언제든지 빼갈 수 있는.
음,
아, 그렇, 그렇게 쉬운.
그게 아니, 국내에서 내가 은행 가서 돈 빼듯이 외국 자본이 어, 삼성이나 뭐 어디다가 돈 투자했다가 내가 빼고 싶을 때 언제든지 빼가 버릴 수 있는 그런
음, 음, 음,
다른 나라는 그러면 좀 그게, 에, 아,
통제가 되죠. 중국은 그게 절대 안 되잖아요. 예를 들면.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때 당시에 뭐 그 엄청 자유를 준 거죠.
그 자본의 이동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를 준 거군요. 어, 그러게요. 거기에 너무 크게 노출이 됐어요. 그냥 거기에 영향을 받게 되고. 아, 그 저는 뭐 그 생각을 안 해봤는데 우리가 만약에 모라토리엄을 선언해서 했으면 어땠을까? 그때도 국가가 갚지 못한 상태니까 그러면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재벌도 개혁하고 뭐 개혁할 수 있는 거 그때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거기서 좀 하- 하나 더 생각한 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주체성이라 할까요? 그러니까 미국이 내놓은 프로그램을 그냥 받아들이는, 그냥 수용하는, 순응하는 그거에 너무 익숙해 있는 게 아닌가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주체적으로 우리가 뭐 개혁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가 해 나갔어도 가능한 건 아니었을까? 저는 오늘 영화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맞아요. 모라토리움을 만약에 했, 했어도 엄청 힘들었겠지만
선언해서. 예.
음.
아이엠에프도 엄청 힘들었거든요. <laughs> 또 비슷하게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 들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주체적으로 생각해서 어 뭐 정, 정치권들이 각종 대안들을 제시하고 거기서 우리가 선택이 되고 그거대로 좀 해보고 근데 이거는 완전히 강요당하니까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고 그냥 하라고 하- 한 거를 그냥 강요당해갖고 굴욕적으로 한 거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대내적인 시민적 주체성은 있는데 대외적 주체성은 너무나 떨어지는 게 거기서 또 드러난 게 아닌가 그런 좀 씁쓸함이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죠.
근데 그게 영화에서는 이제 단순하게 이렇게 선택을 안 한 게 아니라 아이엠에프로 가는 게 더 자기 사적 이익- 이익과 만나니까 이제 그 선택으로 간 거잖아요, 또.
음, 영화에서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엘리트들이
예,
예.
자기 이익을 추구하려고 들어간 거죠.
예. 엘리트들은 보나, 보나마나 이제 재벌하고 연결을 돼 있을 거고, 이런저런
예. 그렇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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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메커니즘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저거하고 영, 영, 영화, <laughs> 영화에서도 연결돼 있잖아.
결국은 그래서 이제 어떤 선택이 더
계속 보여주죠.
동문, 동문.
유리한지는 동, 동물적으로 아는 거죠.
아, 동, 하버드 동문.
그래서 아마 결국은 아이엠에프로 간 거 아닌가.
예.
영화에 대한 비판 지점은 너무 가르치려 한다, 이런 얘기도 좀 듣더라고요.
음.
음,
영화 보시고 나서 어떠셨어요? 이건 너무 한 관점만 이렇게 짚으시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좀 받기도 하던데, 대체적으로 흐름에 부합하다 이렇게 보시나요?
저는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어요. 왜 이 시점에서 그런 영화가 나왔는지, 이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싶었는지가 좀 궁금해요, 사실은.
음, 어,
음.
그러면은 이제 지금 질문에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지금 시점에 저 영화가 나와야 되는가?
그 사실 영화 끝나고 이제 어, 강 대표도 얘기를 했는데 모라토리움이 국가 부도잖아요.
음,
그 제목은 이제 국가 부도의 날이고, 저는 사실 영화 보기 전에는 아, 이십 년 전 IMF 맞을 때가 국가 부도의 날이구나라고 그냥 잠정적으로 생각했는데 형식 논리로만 보면 국가 부도는 아니었던 거예요.
음, 음.
아니죠. 네. 아니죠.
그러면 국가 부도의 날이 올 것 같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려는 거 아닌가, 우리 사회에 대해서.
모라토리엄, 아,
말미에 가계부채 얘기 나오고 뭐 이런.
에, 이제, 이제 부동산하고 이제 제대로 붙어가지고 금융과 부동산이 제대로 연결돼서
아,
음.
정말로 국가가 위기의 상황이 처하게 될 거다라는 메시지를 가-,
아,
아, 그건 그
감독이
역시 조, 조박사
의미심장해요. 왜냐하면 아까
던지려고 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역시 예리한데?
유아인, 유아인 등이 만들어 놓은 그, 그, 저 펀드에서도 지금 뭘, 뭘 또 기회가 온다고 또
예. 음. 음. 예, 예,
예, 또 올
우리 또, 또
예.
거라고.
뭐 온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이런 거 관련해서 제가 이제 어떤 키워드를 쓰냐면 토지 플러스 금융 매트릭스라는 어, 표현을 이제 뭐 다른 책에서도 썼는데,
아, 난 전혀 생각 못했네. 음,
네.
기본적으로 왕조가 망하는, 망하게 된 원인은 이제 토지 독점에 의한 거였잖아요.
네.
그리고 그게 이제 저는 토지 매트릭스, 이제 매트릭스는 영화의 매트릭스의 의미예요. 저희를 구속하는 그런 시스템, 구조. 이 토지의 지주 소작제가 사실은 저는 그런 매트릭스였고, 그거는 가장 실물 경제에서의 작동하는 매트릭스라면 가장 최상층의 경제 상, 상위에 작동하는 게 저는 금융 매트릭스라고 생각을
음,
음, 음,
해요. 여기서 금융 매트릭스라는 거는 결국은 부채에 의해서 개인과 기업, 더 나아가서는 국가까지도 올가매는 그런 구조. 그래서 칸트가 이제 우리는 자유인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진정한 자유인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사실 뭐 신용카드니 뭐니 뭐 편안하게 쓰지만 사실은 그 매트릭스 안에 우리가 갇혀 있는 거 모르는 거죠. 저는 이제 이십 년 전에 그 IMF 위기는 저는 금융 매트릭스의 위기였다라고 본다면, 이제 이십 년 후에 우리가 당할 매트릭스는 토지라는 실물 경제와 금융이라는 최상층의 경제가 결합된 더 강력한 매트릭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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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올 거 아니냐라고
음.
네.
저는 뭐 한번 뭐 해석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쓰나미가 오고 있다는 건가요?
어휴, 너무 무서운 얘기를 막, 막, 막 던지시는데?
왜냐면 지금, 지금 이제 기업, 그전에는 과, 그 재벌의 부채의 원인이 되었다면 이제는
<laughs> 조 박사님 대단한 얘기입니다. 아유.
그렇죠.
가계부채잖아요.
가계부채.
지금 천조, 그러니까 제가 한 유학
가계부채가 원인이죠, 지금.
천오백 조, 천오백
천오백 조
끝나고 이제 여기 한국 들어왔을 때 천조가 넘느냐 안 넘느냐 막 이런 걸로 제가 보고서를 쓴 기억이 있거든요.
조예요.
맞아요.
지금 천오백 조예요. 그리고 아무도 그냥, 그냥 무덤덤하게 지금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사실 그 돈의 수치가 얼마나 심각한 건지 사실 체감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게 천조 혹은 천오백조라는 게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하다는 건지, 실질적으로 우리 경제가 위기가 닥쳤을 때 어떤 현상으로 드러날지 사실 잘, 잘 이렇게 클리어하게 얘기해 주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예. 음.
예,
예, 예.
지금도.
예.
천오백 조가 그게 보수 좀 잡은 거 아닌가요? 전세나 아마 뭐
전,
그런 거는 뺀
네,
그렇죠.
거예요.
전세는 뺀
예,
합의비자 그런 거 다 뺀 거 아닌가요?
거죠.
예,
이거는 그냥 담보 대출만 잡은
그러니까
예.
거고, 전세, 전세는 안 잡히잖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대출만 좀.
전세 대출까지는 안, 안 그럼
기본적으로.
예.
예.
그것까지 따지면 뭐 규모가 이천오백
엄청난 거죠.
가계부채,
예.
넘을 거예요, 훨씬.
기업부채, 국가부채 크게 세 가지거든요.
국가부채는, 국가부채는 뺀 거예요, 거예요.
어,
예. 이거를 결합하면은 삼천조가 넘어요.
가계부채 천오백 조니까 가계부채만 얘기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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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현재도 기업부채도 천조가 넘고요.
예.
국가부채도 천조가 넘거든요.
기업부채도 그렇게 많나요?
예, 예, 예. 굉장히 많아요.
어, 외환위기 이후에 기업부채가 좀 많이 줄었다고 하던데 그런 건 아닌가 보죠.
어, 약간 총량상으로는 지금 그 정도로 큰 규모예요.
근데 뭐 그럴, 그럴 수도 있는 게 계속해서 확장적 정책을
예,
음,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왔잖아요.
부채
예.
한 번도 안 빼고 했던 것 같은데.
비율, 기업의 부채 비율이 동일해도 이제 기업의 매출이 워낙 커졌으니까 대출 규모는 커지겠죠.
음,
부채 규모는 그쵸? 그건 그러겠죠.
그럼 위기가 온다면, 만약에 또 새롭게 위기가 올, 수- 오- 그건 좀, 좀 상상하기, 상상하고 싶지 않은 얘기긴 한데, 가계부채 쪽에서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는 몇 년 전부터 계속 이렇게 쌓여 오긴 했어요. 그게 뭐 어떤 계기로 터질 수 있을까요? 그런 것들이? 결국엔 기업 위기가 가계 위기로 이렇게 빠르게 전이되는 형식일까요? 어떻게들 보세요?
뭐 회사가 도산하고 뭐 고용을 창출 못하면 이제 대출을 받은 가계가 이제 갚지를 못하니까 그럼 금융기관이 부실해지고 그리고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 저임금에 계속 허덕허덕거리고 뭐 이러면은 뭐 가계부채가 심화가 되겠죠.
이십 년 전 IMF 구조랑 비슷하게 전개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사실 무- 경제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촉발할 게 뭐냐? 저는 결국은 외부 변수인 것 같아요. 미국에서의 어떤 금리 인상이라던가, 그리고 투자자들의 이제 판단.
음, 음,
경제가 별로 안 좋으니까 이제는 이제 돈을 회수해야지 이런 이런 생각들.
음, 음.
거기에 이제 뭐 음모론일 수 있지만 어쨌든 아이가 외부적인 어떤 중요한 변수가 작동했을 때 결국은 딱 파급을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이.
저는 여기서 이제 그러면 어, 외환위기 이후 이십 년 동안 대한민국이 지금 그러면 경제적 가장 큰 문제는 뭐냐?
라고 하는 걸 좀 짚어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렇게 해야 그러면 만약에 위기가 온다면 어디서 올 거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좀 올바른 진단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가계가 더 가난해졌다.
음, 음,
그쵸? 노동소득 분배율이 계속 악화되고 있는 것처럼 가계가 가져가는 게 점점 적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기업은, 뭐 기업도 이제 일부입니다만은 사실은 아주 극소수 대기업입니다만 여기는 너무 이제 가진 게 많다. 그리고 이제 몇, 몇몇 기업들은 사실은 이제 글로벌 리더 기업이 된 거잖아요. 삼성전자 같은 데 대표적이지만 기업 위주의 성장이 굉장히 좀 대표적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가계는 결국에는 대부분 보면 어, 노동자인 경우가 많겠죠. 임금소득 받는 사람이 많을 텐데 이 내에서의 분화가 굉장히 이제 극심해졌다. 그렇죠? 같은 계급이라고 볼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극심해졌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영화에서도 좀 묘사를 합니다만 이제 비정규직의 폭증으로 나타납니다만은 그러니까 좋은 일자리가 급속도로 이제 소멸해버린 이, 이, 이게 가장 큰, 큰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자산 양극화. 그렇죠? 예, 자산 양극화가 이제 어, 말도 못하게 극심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는데 사실은 외환위기 전만 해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도 그렇고 강남의 아파트들도 별로 안 비쌌어요, 사실은.
그 영화의 사장님의 집이 일억 팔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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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예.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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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억 오천하고 비교가 안 되겠지만, 예, 근데 이제 그게
일억 오천? 아, 살 때 일억 팔천.
지금, 지금 그런 게 십오억이에요.
강남의 아파트도 별로 안 비쌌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자산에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일어났고, 어, 그게 이제 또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다.
<laughs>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거 아닐까요?
그 자산 인플레이션이 또 우리 빚 문제 관련된 게, 그리고 인플레이션 시켜가지고 그걸 담보로 빚을 준 거기 때문에 <laughs> 은마 아파트가 재개발을 못하는 이유, 이유 중에 하나가, 은마 아파트가 가보시면 알겠지만, 가보셨나요 혹시?
그렇죠.
그때 압구정의 은마 아파트, 현대 아파트 이런 데 가보면 너무 재밌는 게 아파트는 지금 쓰러질 것 같아요.
아, 그거 뭐 너무 유명해서 많이 들었지만,
현대 아파트도 그렇고. 근데 그 밑에 있는 주차된 차들이 포르쉐, 뭐 비엠더블유는 기본, 그랜저 이런 거 대고 있으면은 약간 저소득층인 거거든요.
음, 어마어마.
<laughs> 그쪽 동네에서는.
어,
그러니까 아파트 쓰러질 것 같은데 막 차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재미있는 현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럼 왜 그 다시 못 짓느냐. 뭐 다른 거 다 많지만 이미 올라간 자산, 그러니까 미래 투자의, 미, 미래 투자 가치를 보고 올라간 자산 가격을 이미 다 끌어 썼어요.
예, 예,
이미 다 대출 받아가지고 다 써버린 거야.
예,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지으려면은 가정당 삼, 사억씩 더 내야 되는데 그럴 돈이 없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일 대일 재건축 비슷하게 되- 되니까, 음,
예, 일 대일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게 이미 돈 다 써버려. 우리는 자산, 자산 가격 올려가지고 은행에서 대출 받아서 이미 다 소진해버린 거죠.
음,
거기에 이제 각종 부담금도 이제 실질적으로 납부를 해.
음,
뭐 그런 게 큰 문제 아닐까 싶어요. 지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양극화, 결국에는 양극화 심화, 그 외환위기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소득뿐만 아니라 자산의 양극화, 그 기업과 가계의 양극화, 이게 가장 큰 문제 아닐까. 이게 이제 결국에는 가계대출 천오백조로 이제 표시되는 거겠죠. 그래서 만약 위기가 온다면 거기서 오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 좀 가까워요.
네. 좀 설명하면 그 외환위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노동이 가져가는 몫이 일정했어요. 칠십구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일정했는데 어, 구십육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에 한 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노동이 가져간 노동소득 분배율. 기업이 가져가는 몫은 그만큼 더 증가했고, 그러니까 기업, 그러니까 어, 자본이 더 많이 가져가고 그 비율이 늘어나고 노동은 줄어들고, 근데 노동 안에서도 대기업 조직 노동은 또 많이 가져가고 그 안에서도 엄청난 불평등이 있고, 근데 이제 외환위기 거치면서 대기업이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좋은 일자리가 이제 줄었고, 그러니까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의 인구가 당시에 보면 이제 임금 노동자의 한 팔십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중소기업 다녔는데 지금 한 팔십구 퍼센트가 중소기업 다니고 있죠. 그러니까 어, 중소기업의 그 임금하고 대기업의 임금하고 격차가 크고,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은 또 소수고, 그러니까 중산층이 무너졌고, 기업은 많이 가고 노동은 줄었는데 노동 안에서도 또 격차가 많이 벌어지고, 예, 또, 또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는 대출을 받, 받은 거고, 또 자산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또 살아야 되니까 또 대출을 받고, 정리해고가 쉬우니까 자영업을 많이 했고 자영업이 포화 상태에 이르고, 예, 그러니까 이, 이런 게 지금 이십 년 동안, 외환위기 이십 년 동안 이제 진행돼 온 상황이죠.
기업 안에서도 저 음, 음, 그렇죠. 음.
더,
예,
그, 그,
더 안 좋아진 거네요.
안 좋아졌죠.
훨씬 나빠졌죠.
그, 이 부채라고 하는, 특히 그 개인들의 부채라고 하는 엄청난 폭탄을 우리가 지금 안고 있는데, 이 상태로 계속, 이 구조가 계속되면은 결국은 거기다 불이 붙을 수밖에 없는 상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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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려내지 않으면, 어, 불은 붙고 구십칠 년, 이십 년 전의 위기가 다시 한번 도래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음, 음.
그런데 대체적으로 동의를 다 하시는 것 같네요.
예, 조 박사 얘기대로 이, 이, 그 당시에는 기업이 문제였지만, 남기업이 아니라 하여튼 기업이 문제였지만 지금 가계, <laughs> 가계 부채 때문에, 예.
지금은 가계. <laughs> 남기요? <laughs> 네. 가계 부채 문제가. 자영업 말씀하셨는데 저도 자영업 쪽으로 계속 리서치를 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리서치를 시작했던 육 년 전 정도에는 전체 경제 인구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음.
예.
자영업에 종사를 했거든요. 그럼 엄청나게 높은 숫자예요. 오이시디가 그때 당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전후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전체 백 명 중에 이십오 명 이상의 자영업에 했는데 지금 이십이 퍼센트 정도로 좀 떨어졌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영업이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줄었네요. 어.
지금 굉장히 망해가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줄어들면서 부채는 그대로 안고 가고 있다는 거죠.
음.
부채는 계속 갖고 안, 그러니까 거기서 폭-, 폭탄이 터지면 바로 거기가 아니겠는가.
저는 이제 은평에 있는 뉴타운에 살고 있는데요. 새로 건물을 지으면 대부분 일 층은 다 이렇게 상가로 하잖아요. 근데 큰 대, 대로변이 아닌 다른 쪽의 상가는 그 들어오질 않아요.
분양이 안 돼요. 예.
분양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음, 음.
입주를 안 하는 거죠.
입주 가- 장사를 못 해.
그 장사하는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입점을 안 해, 입점을.
맞아요.
음, 입점해, 입점해.
왜냐면 장사가 안 될 거라니까.
음.
그리고 이미 포화 공급이 된 지역이거든요.
아, 상가가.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뭐 비단 은평뿐만 아니라 이제 지방의 여러 가지 신도시 지을 때 그런 미분양이든 입주가 안 되는 상가 문제 때문에 굉장히 지금
음.
음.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화가 얘기, 마지막에 얘기, 이야기하고자 했던 위기가 다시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연구자님들이 거의 대체적으로 동의를 하는 분위기예요.
그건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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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습니다.
재미있게도 이제 우리 이태경 부소장님이 이제 발전국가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이 우리 한국 같은 자본주의 국가뿐만 아니라 중국도
음,
음.
사실은 부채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음.
거기도 국가 주도니까 발전국가네.
물론 이제 부채가 가장 심각한 두 나라는 사실은 미국과 영국이에요.
음, 음.
두 나라인데 그 외에도 어쨌든 발전하려고 하는 이 국가에서 부채 문제가 심각하고 저는 이제 뭐 중국뿐만 아니라 이제 북한 연구도 하는데 북한에 있어서의
음, 음,
가계부채도 심각하겠죠.
그 가계부채라던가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도
음.
그러니까 북한마저도 가계부채가 심각하면 미치겠다 정말.
그래서 이제 이제 제 주요한 연구, 연구 키워드가 이제 발전 모델인데요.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발전 모델.
네,
이 인간이라는 게 발, 발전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 그걸 인정할 수밖에 없다.
네,
그거 자연스러운 거죠.
그러나 어떻게 건강하게 발전할 거냐라는 이제 관점에서는 이제 상생적인 발전 모델이라는
음,
네.
얘기를 하는데 그걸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는 아직 뭐 정확하게 마-, 답변은 드릴 수는
네.
음,
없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발전의 욕구를 어떻게 그 에너지를 잘 활용할 거냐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부채라던가 여러 가지 특권적인 어떤 경제 구조로 가지 않도록 하는 그 지혜는 정말 필요하겠다 싶어요.
음, 맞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이 대목에서 가장 사실 중요한 게, 어, 이제 그러면 외환위기 이후에 이십일 년이 됐지 않습니까? 이십일 년 됐는데, 이제, 어, 외환위기 어떻게 보면 덕분에 최초의 정권 교체가 일어난 거죠.
이십일 년이구나.
십정 정, 정권 교체가 일어나서 그거 아니었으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죠.
그러네요. 그것도 그러네요.
맞아요.
그때도 가, 가까워서 얘기했잖아요.
아, 그러네. 아, 맞아요. 이해청하고.
그래서 이제 김대중 정부, 그 다음에
거의 오십만 표 차, 오십만 표 차이밖에 안 났어요 그때.
예, 노무현 정부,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뭐 이명박, 박근혜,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까지 왔는데, 근데 이 정부들이 대체로 보면은 어찌됐든 간에 조금 차별성은 있습니다만은 일본식 토건국가 플러스 미국식 신자유주의 모델, 이 결합의 틀을 못 벗어나고 있어요, 전혀.
겨우 이겼죠, 겨우.
그렇죠? 물론 이제 김대중 정부나 그 노무현 정부가 뭐 이명박, 박근혜 정부보다 이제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정부였고, 그때 이제 이런저런 복지 확충도 많이 한 것도 당연히, 당연히 사실이죠. 이런저런 노력도 많이 했고, 그러나 어찌, 어찌됐든 간에 어, 이 틀을, 이 패러다임을 못 벗어나고 있는 건 분명히 맞고요.
특히 발전이라는 측면에서는 못 벗어났다고 봐야죠.
예, 그리고 또 특히나 어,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굉장히 사실 이제 그게 좀 어, 상상력조차도 기대하기 힘들 정도로 지금 뭐 퇴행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 절실히 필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이 외환위기 이후에 한국 사회에 가장 제가 보기엔 주된 모순이거든요.
음, 현상 유지는 고사하고.
그게 그 병리적인 현상인데 그건 이제 지적을 한 거고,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극복할 거냐, 어떤 모델로. 그러니까 토건국가 플러스 신자유주의, 이것을 아주 굉장히 기묘한 착종인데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거냐, 거기에 좀 포커싱을 하면 어떨까 싶네요.
그 문제를 우리 공정경제티비에서 앞으로 계속 <laughs>
예.
계속 다, 계속
예,
다루는 걸로
다뤄야겠죠, 우리가.
다뤄야죠.
<laughs> 하시죠.
예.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어디였냐라고 아까 질문했었는데, 저도 그 갑수인가요?
아, 인상적인 장면. 네.
그분. 그러니까 한강에서 떨어진 가장은 이제 가족을 생각하십시오라는
아, 마지막 말 아들한테.
맞아요.
그 경찰의 말에 떨어졌고, 그 갑수 그분은 이제 지하 아파트에서 떨어지려고 하는데 자기, 자기 아이들이 그린 그림들 보면서
어,
죽지 못하죠.
안 죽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혀 다른 선택을 해, 해내는 그 장면들이 가장 인상적이었고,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거대 담론으로 얘기하지만 결, 결국은 우리 일상의 삶이다. 중요한 일상의 삶에서 연결 구조를 잘 만들어낸다.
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그 가족을 생각하라고 한 말 듣고 뛰어내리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그 자영업 시장에서 이렇게 구르다 보-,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죽는 사람이 많잖아요. 자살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진짜 많잖아요.
예.
가족 때문에 죽는다는 생각이 전 들어요.
자기가 죽어야 그 부채가 끝나니까.
그것도 그렇지만 그 책임감을 대면하지 못하는 거죠.
음,
그 가족을 내가 책임졌어야 되는데 어떻게 내가 가족을 보냐.
미안, 미안함?
아내를, 그렇죠. 미안함. 그
음,
음.
아내를 내가 어떻게 보냐. 그거를 극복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음.
가족 때문에 죽는 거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그 장면에서 진짜 울컥하더라고요.
네.
울컥한 얘기까지 했는데 <laughs> 재미있습니다. 영화. <laughs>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예.
아, 예.
예.
이렇게 보고 같이 또 얘기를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건 계속 얘기를 해봐야 할 주제인 것 같아요.
네. 저 많은 분들이 보시고 한국 경제가 공정하게 가기 위해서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더 심각하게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오랜 시간 이렇게 길게 같이 <laughs> 칙칙한 분위기로 <laughs> 하게 됐는데요.
<laughs> 아, 재밌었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치도록
예, 예.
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보시고 공감 가시는 이야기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시겠지만 좋아요와 구독 <laughs> 부탁드리고요. 어, 이런 이야기들 저희 더 많이 하면서 한국 경제가 어떻게 하면 더 공정하게 변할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더 많은 콘텐츠 만들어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